우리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지난 주일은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의 안내를 받고 출옥하였다라는 사실을 전해드렸습니다. 로마 당국자가 풀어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탈옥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마치 감옥 같은 애굽에서 노예로 갇혀 지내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열어주신 길을 따라 탈애굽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갇히지 않습니다. 서로 갇혀 있다 해도 속박되지 않고 평안을 누리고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탈옥한 베드로 제일 먼저 신앙 공동체를 찾아갑니다. 창자 끊어질 듯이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풀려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 겁니다. 닫혀있는 대문을 두드립니다. 어린 여종이 나왔습니다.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여종이 너무나 기쁜 나머지 성도들에게 도로 달려 들어갑니다. 베드로를 문 밖에 세워둔 채 말입니다. 문 열어주는 것을 깜빡했던 모양이에요. 너무 기쁘니까. 그런데 여종의 말을 듣게 된 성도님들 반응이 흥미롭습니다. 15절에 나오죠. 사람들이 여종에게 네가 미쳤구나 하고 말하자 여종은 참말이라고 우겼다. 그러자 그들은 베드로의 천사일 거야. 너가 뭘 보기는 보고 듣긴 들은 모양인데 그 천사지 베드로 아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은 베드로가 풀려나도록 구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는 했습니다만 이렇게 나타날 것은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이 예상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기도는 했는데 기대하지는 않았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어떤 절망과 좌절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지요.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소원을 아뢰 때 그 소원의 내용이, 기도의 내용이 잘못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에 꼭 부합하는 것만은 아닐 수가 있어요. 잘못 아뢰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것이 결코 우리에게 복이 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도리어 화가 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소원 무조건 하고 이루어달라고 하나님께 주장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피우는 것은 현명하지를 못해요. 틀릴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때에 합당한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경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때때로는 우리의 예상, 우리의 전망을 완전히 뛰어넘는 기적까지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곤 해요. 그러므로 소원을 아뢰 때 합당한 자세는 뭐냐? 고집은 피우지 않아야 하지만 고대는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Not insist. 이거 해주세요. 무조건 해주세요. 이거 이루어주세요라고 고집은 피우지 않아야 되지만은, 그러나 anticipate. 고대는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니까, 내 소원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고대는 해야 한다 이거예요. 그러나 고집은 피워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잘못 기도할 때는 그게 나에게 도리어 응답받는 순간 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도행전은 여종의 말 듣게 된 예루살렘 교회 성도님들의 반응을 소개하면서 네가 미쳤다, 해야 베드로 천사나 보았겠지, 이런 반응을 소개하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응답을 자신들이 올려드리는 창자가 끊어질 듯하게 간절하게 올려드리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고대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은근히 지적하고 있는 셈이에요. 기도했으면은 고대는 해야지. 어떤 식으로 응답할지 모르지만 고대는 해야 되는데 고대조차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셈입니다. 베드로는 계속 문을 두드립니다. 아니, 성도들이 도대체 누가 이렇게 문을 자꾸만 두드리나 싶어서 와서 문을 열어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여종의 말대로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는 게 아닙니까? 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고 막 요란하니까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출해 주신 것이라고 간증을 합니다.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신 분이다. 저 하늘 위에 존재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고 이 땅의 우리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개입하시고 들어오셔서 보호해 주시고 실제로 구출도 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간증했을 겁니다.
간증 마친 베드로, 당시의 교회 지도자였던 예수님의 친동생 또 다른 야고보에게 또는 또 다른 성도들에게 이 사실을 좀 알려주라고 부탁한 다음에 떠나갑니다. 다른 곳으로 떠나갑니다. 계속해서 천국 복음 전하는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구사일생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서 아슬아슬하게 처형당하기 직전에 살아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몸을 숨기고 움츠러들고 좀 쉴 법도 한데 말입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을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점점 점점 수행하기 시작했어요. 사마리아 땅까지도 가지 않았습니까? 멈춰설 수가 없는 거예요. 땅끝까지 모든 영혼들에게 천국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거예요. 한편 베드로 처형하기로 예정된 날이 밝았어요. 예루살렘 감옥에 난리가 났죠. 감쪽같이 베드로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1세는 샅샅이 뒤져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헛수고예요. 유대인의 환심을 좀 더욱 사보려는 자신의 계획이 무산된 겁니다. 그러니까 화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화를. 요즘 안 그래도 뭐 우리나라에도 뭐 격노란 단어가 자꾸만 들려오네. 격노를 한 아그리파 1세는 이 베드로의 탈옥을 막지 못한 경비병들을 처형해버려요. 처형해버려요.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입장을 더 생각했지 사람을 도무지 귀히 여기지 않는 폭군이에요. 폭군, 이 아그리파 1세가. 결국 유월절 절기도 끝났고 해서 자신의 그 관저가 위치하고 있는 저 지중해의 인공항구 도시 가이사랴로 되돌아가 버립니다. 여러분, 이 아그리파 1세 주후 37년에 로마 제국의 분봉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즉위한 지 8년째 되던 주후 44년 초의 어느 날이에요. 오늘 본문과 아주 유사한 기록이, 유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기록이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저술한 유대 고대사, 역사 기록물이에요. 유대 고대사에 그대로 나와요. 19장 8쪽에 나옵니다.
아그립바 왕은 로마 황제를 높이는 축제를 열었다. 둘째 날 새벽 순은으로 짠 참으로 멋진 옷을 입고 원형극장으로 들어갔다. 새벽 태양이 비추오자 왕의 옷은 신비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아첨꾼들은 목소리를 높여 아그립바 왕을 신이라고 연호했다. 그러나 잠시 후 아그립바가 고개를 들어보니 무서운 징조가 눈에 들어왔다. 올빼미가 그의 머리 위에 달린 밧줄에 앉아 있었던 것이다. 이 새를 다시 보게 되면 5일 안에 죽는다는 말도 있고 해서 아그립바는 공포에 질려버렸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끔찍한 복부 고통으로 급사했다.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 기록물이에요. 오늘날 심근경색인지도 모르겠어요. 여기가 아픈데 복부, 이렇게 복부 고복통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심장이 마비가 온 거죠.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사도행전은 아그립바 왕이 교만했기 때문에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을 영광을 돌리지 않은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레로 치셨다는 기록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즉위하자마자 지난 7, 8년 동안 교회 지도자 처형했습니다. 성도들 박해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귀히 여기지 않고 함부로 권력을 휘두르는 폭군 아그립바를 하나님께서 정의의 심판을 내리셨다는 기록이에요. 사필귀정. 모든 만사가 결국에는 정의로 귀착된다. 하지만 지난 7, 8년의 폭정에 시달려온 성도들의 삶은 어떠했겠습니까? 이 정의에 귀착되기 전까지 긴 이 세월 동안 이게 너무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어떤 폭군은 7, 8년 아니죠. 수십 년 만행을 저지를 수도 있지 않아요. 그 밑에서 우리가 이 같은 땅의 좌절을 마주하게 되면 하나님의 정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의심을 품게 돼 있어요. 전능하신 분이신데, 통치자이신데, 그리고 정의로운 분이신데, 사랑하신다는데 왜 이와 같은 일이 나에게, 우리나라에게 임하고 있단 말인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죠. 심지어는 어떤 좌절, 어떤 낙심이 임할 때는 차라리 죽어버려서 이 꼴 저 꼴 보지 않으면 좋겠다. 그냥 가버리면 좋겠다. 그렇지만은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그럴 수도 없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겁니다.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죠. 죽지 못해 사는 삶은 죽지는 않았지만 죽은 거나 다름없잖아요. 우리 교회 이훈희 목사께서 설교 중에 스위스의 철학자이자 발달심리학자인 장 피아제의 대상영속성이라는 이론을 인용한 적이 있어요. 대상영속성, Object Permanence. 이 대상이 계속 퍼머넌트하게 영원히 존재한다. 대상영속성은 대상을 지각할 수 없는 경우, 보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지각할 수 없는 경우에도 계속 존재하고 있다고 인지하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피아제는 이 대상 영속성에 대한 인간의 그 인지 능력이 점점 발달해 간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갓 태어난 아기는 그게 없어요. 갓 태어난 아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인식하죠. 대상 영속성에 대한 인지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눈에 보여야 존재하는 거예요. 시야에서 사라지는 대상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엄마 얼굴. 시야에서 사라지면 아기는 자지러지게 울어요. 엄마가 없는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엄마의 부재로 인해 두려움과 공포가 갓난 아기에게 밀려온 것이죠. 그러나 아기가 자라면서 대상 영속성에 대한 인지 능력이 조금씩 조금씩 발달해 갑니다. 엄마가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인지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울면 엄마는 곧 나타나더라. 울지 않아도 잠시 후에는 또다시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발달해 간다는 것이죠. 이훈희 목사께서 이 대상 영속성 개념을 신앙에 적용을 했어요. 유아기 신자가 고난 마주하면 결국 하나님의 부재하고 연결시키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께서 나 혼자 되도록 내버려 두신 것 같지 않아요? 고난을 마주할 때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셨다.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다가 심지어는 과연 그런 하나님 계시긴 한가? 라는 의심이 유아기 신자에게는 엄습해 오는 것이죠. 그러나 성숙한 신자는 하나님 느끼기 어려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모든 만물의 통치 주권자로 존재할 뿐만 아니라 기어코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인내로 기다릴 줄 안다는 것이에요. 성숙한 신자.
대상 영속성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영속성에 대한 믿음. 초대교회 성도들은 폭군 아그리파 1세의 폭정 밑에서 신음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처형당했을 뿐 아니라 베드로마저 처형당할 뻔했습니다. 파상적인 박해를 받아왔고 앞으로도 끝이 보이질 않아요. 땅의 좌절을 지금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살고 싶어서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로마 황제를 숭배하기 시작한 성도들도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영속성에 대한 믿음이 불확실했던 유아기 신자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비롯한 성숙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주권을 갖고 계신 통치자이심을 믿었어요. 폭정에 시달리는 가운데도 베드로는 천국 복음을 계속해서 전했어요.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을 보세요. 기근으로 궁핍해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안디옥 교회의 연보를 전달하는 사명을 완수했어요. 안디옥 교회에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무슨 예루살렘에만 기근이 닥칩니까? 다 닥쳤죠. 하지만 안디옥 교회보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형편이 더 극심하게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좀 형편 나으니 영적인 빚을 지고 있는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돌아본 거예요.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콩 한쪽이라도 나눠 먹자는 마음이었던 거죠. 말과 혀로만 사랑한 게 아니에요. 행함과 진실을 함으로 돌아본 거예요. 아그리파 1세의 폭정 아래에서도 할 일은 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가 요한을 대독해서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아그리파의 폭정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이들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믿음이 확실했습니다. 대상 영속성에 대한 믿음이 확고했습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은 해내었던 겁니다. 힘겨워도. 사도행전은 이런 사람들의 열매를 아주 간결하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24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널리 퍼지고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모든 것을 삼켜버릴 수도 있는 이 땅의 좌절을 마주하고 있지만 그 좌절을 넘어선 사람들의 열매입니다.
지난 6월 17일 날 월요일 저녁입니다. 김동호 목사님의 유튜브 채널 날마다 기막힌 새벽, 줄여서 날기새 5주년 감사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 순서 중에 간증 시간이 있었습니다. 높은뜻 푸른교회 오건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집사님은 4년 전에 양쪽 콩팥 바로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삼각형 모양의 부신에 암세포가 발견된 거예요. 전혀 자각증세 없다가 종합검진 받는 그 시간에 발견을 한 거예요. 세계적으로 희귀암이기 때문에 약이 없어요. 약이. 그러면 제약회사가 약을 연구하는데 돈 많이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개발한 약이 잘 팔려야 상품성이 있는 거잖아요. 투자 대비 이익이 생기니까. 근데 팔리지 않는 거예요. 희귀암이니까. 그래서 아예 연구할 의임도를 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임상 사례가 없는 거예요. 그 이후로 온통 죽음과 관련된 생각으로 자신의 삶이 꽉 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죽기도 전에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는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다는 거죠. 배를 가르는 수술, 30cm 이상씩 가르는 수술, 대수술을 세 차례 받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암세포가 간 등 다른 부위에 전이가 되어버렸어요. 이젠 수술도 할 수 없는 상태예요. 방사선 치료, 양성자 치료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자신 때문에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까지 자신과 마찬가지로 죽음이 가득한 시간 속으로 내몰려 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집사님이 어느 날 결심을 합니다. 죽을 때까진 결코 죽지 않으리라. 죽을 때까진 결코 죽지 않겠습니다. 죽음에 관한 생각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까지 죽음으로 내몰기 싫었던 겁니다. 죽음으로 시간을 채워가기보다, 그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죽음에 관한 생각으로 시간을 채워가기보다 감사로 채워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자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온 모든 것들이 감사 제목이 되는 거예요. 밥 먹는 것도 감사, 움직일 수 있는 것도 감사, 들을 수 있는 것도 감사, 아직도 말할 수 있는 것도 감사, 모든 게 감사 제목.
그리고 마음으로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너무나 고맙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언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실지 알 수 없지만 암을 얻고 난 다음 오히려 천국처럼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간증하셨어요. 감사가 가득한 행복한 삶. 그게 하늘나라지, 천국이지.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그 언제나 하늘나라. 이런 심정으로 살고 있다 간증하셨어요. 집사님은 땅의 문제로 좌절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좌절을 넘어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좌절을 마주하고 계십니까? 그 무슨 일로 인해서 여러분은 낙담하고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주저앉아 한숨과 탄식만 하고 계십니까? 그런 경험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좌절을 경험해요. 낙심해요. 불안해요. 두려워요. 계속해서 반복되고 언제나 해결될 수 있을까? 끝이 보이질 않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도 집사님처럼 결심하면 좋겠습니다. 죽기 전에는 죽지 않겠습니다. 땅의 좌절보다 더 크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오히려 감사하고 할 일은 하겠습니다. 이런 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바나바, 바울, 그리고 오건 집사님, 이 땅의 좌절에도 불구하고 좌절을 다 넘어선 사람들입니다. 더 나아가 좌절하고 있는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과 도전을 주면서 좌절을 함께 넘어서는 사람들이에요. 좌절 없어서가 아니에요. 누구보다 더 크게 좌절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면서 감사하기로 결단하면서 더 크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니 그 전까지는 언제나 나는 감사하리라 하면서 도전과 감동을 주는 거예요. 좌절 없어서가 아니에요. 좌절을 넘어서는 사람들이죠. 땅의 좌절 마주할 때 하나님과 함께 좌절을 넘어설 뿐만 아니라 다른 영혼들도 좌절을 넘어서게 하시는 높은 뜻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양 드리겠습니다.